오, 과외받는 느낌 나는데요? <laughs>
가외식으로 진행하는 거죠.
네, 너무 좋은데요.
제가 제일 중요한 거는 소싱할 때 상품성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상품성이란 거는 뭐냐 하면은 우리가 디자인이랑 그리고 뭐 기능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뭐 품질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디자인, 기능, 품질은 당연히 좋아야 되는 거고 이거랑 대비되는 게 가격인 거죠. 가격은 싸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거 두 개를 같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같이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중요한 거는 가격이 무조건 싸다고 끝이 아니라는 거죠. 우리 이제 한국 사회가 뭐 싼 것만 찾는 그런 사회는 지났잖아요. 그러니까 무조건 싸다가 끝이 아니에요. 그리고 디자인, 기능, 품질이 무조건 좋다? 또 아닌 거죠. 그러면은 그런 만큼 가격이 따라서 올라갈 거고, 가격이 따라서 올라가면은 그렇게 가격이 비싼데도 판매할 수 있으려면은 우리의 브랜드 파워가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우리 구매대행에서는 그런 브랜드 파워가 있는 게 아니니까, 그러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건 항상 이 디자인, 이 기능, 이 품질 대비 가격이 싼가를 계속 고민해야 되는 거예요.
음,
계속 아, 이런 좋은, 이런 이쁜 디자인을 이런 저렴한 가격에 살 수 있다고? 가 상품성의 끝인 거예요. 그런 느낌이 드는 상품이면은 상품성이 있는 거고, 그렇지 않고 그냥 아, 디자인은 엄청 이쁜데 아, 가격이 좀 애매하네? 그런 거는 상품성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상품성에 대해서 고민을 엄청 많이 하셔야 되고, 이 부분은 어떻게 정량적으로 표현을 할 수가 없죠. 그냥 뭐 이 상품을 가지고 프로그램에서 딱 인식을 해서 디자인 몇 점, 기능 몇 점, 품질 몇 점, 그리고 가격은 어느 정도 된다. 이거를 어떻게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이게 소싱의 감인 거예요.
음,
우리가 이야기하는 소싱의 감이라는 게 이 상품성 있는 상품을 찾을 수 있냐가 소싱의 감이 있고 소싱의 감이 없고를 결정하는 거고, 그래서 그런 상품성이 있는 상품들로만 소싱을 할 수 있는 능력이 필요한 거고, 그래서 저는 이제 소싱 감 그리고 판매, 요게 그래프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생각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우리가 팔아봐야 돼요. 그 시장에 판매를 해봐야지, 아, 이런 상품들이 시장에 먹히는구나 하면은 다음 상품에 전에서 성공 경험을 바탕으로 소싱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 자신 있게 했는데 안 먹혀. 아, 뭔가 잘못됐구나 하고 그 경험을 바탕으로 또 다음 소싱을 할 때 반영을 해서 아, 그런 부분은 좀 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그래서 판매 수량을 많이 해봐야 되고, 이거는 많은 카테고리를 해봐야 되는 거죠. 왜냐면 다양한 카테고리를 해봐야지, 다양한 경험을 해봐야지, 이게 아예 다른 상품군이라고 해도 이 소싱에서의 소싱감에 영향을 주는 거는 비슷하게 보일 수 있는 포인트가 있을 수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많은 카테고리를 해보고 많은 상품을 판매를 해봐야지, 그래야지 소싱감이 생기는 건데, 우리가 얘기하는 소수의 수동만 해서는 여기서 그냥 끝날 수도 있는 거예요.
네.
여기서 그냥 아, 나는 수동이랑 안 맞나 보다 라고 하고 포기할 수도 있는 거고, 근데 여기서 잘 되는 경우도 있어요. 왜냐면 소싱 감만 중요한 게 아니라 매출에는 소싱 감이랑 운도 있는 거거든요. 근데 처음에 내가 운이 되게 좋았어. 그래서 엄청 잘 팔았어. 그랬다고 해서 그게 끝은 아니잖아요. 근데 뭐 구매대행이나 온라인 셀링 많이 하셔서 아시겠지만 한두 달 정도 1억 찍은 셀러는 많아요. 진짜 많아요. 근데 그거를 유지할 수 있어야지 그게 실력인 거죠. 1억이 초기에 오냐 나중에 오냐 그 차이일 뿐이지. 근데 한 번 1억 찍었다고 우리가 뭐 우리 인생의 레코드 하이 찍었다고 그 누가 알아주는 거 아니잖아요. 계속 해야 되는 건데, 그게 운적인 영역을 자기 실력이라고 생각하고, 아니면 그 운이 너무 늦게 오니까 중간에 포기하고, 제 생각엔 그래서는 안 된다는 거고. 그리고 Must Class에서도 약간 힘들어 하시는 수강생분들이 많은데, 그게 보통은 처음에는 다 자신 있어요. 처음에는 다 자신 있고, 처음에는 다 제 말대로 하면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시고, 근데 그렇게 될 수는 없거든요. 그렇게 될 수는 없는데, 저는 여기서 계속 끓는 점을 통과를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끓는 점이 오기 전에 포기를 하시는 거죠. 그게 저는 안타까운 거고, 계속 많이 팔아봐야 되는데 그게 쌓이지 않으니까 그 중간에 포기를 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죠.
음,
뭐 지금까지 말한 거에서 궁금한 거 있으세요?
아직은 괜찮아요.
저는 소싱도 그렇고 상패도 그렇고 똑같다고 생각하는데, 소싱에 쏟는 시간과 상패에 쏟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당연히 좋아질 수 있어요. 근데 소싱과 상패는 조금 다른데, 소싱은 이런 느낌으로 가고요, 상패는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시간을 쓰면 쓸수록 초반에는 효율이 엄청 좋다가 이게 점점 효율이 떨어지는 거예요. 들어가는 시간 대비. 그래서 소싱은 의미가 없어지는 거고, 상패는 어느 지점을 지나면은 오히려 사족이 너무 많아져서 더 안 좋아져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한 시간을 정하고 이 정도 수준에서 만들어서 제일 효율이 좋게 만들 수 있을 때 시장에 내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 그래서 저는 이 시간을 하나에 4시간 정도 잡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냥 시간을 정하고 그 시간 동안 소싱을 하고 그 시간 안에 소싱이 되면은 바로 선택을 하고, 그리고 시간이 남더라도 4시간은 채워서 다른 거 한번 찾아보고, 그리고 상패도 4시간 동안 나의 모든 걸 쏟아서 만들고 4시간 딱 끝나면은 더 이상 안 만들고, 그렇게 끊어야 돼요.
음,
시간을 정해놓고 우리의 일을 맞춰야 돼요. 그래야지 우리의 개수를 늘리는데 최선을 다할 수 있는 거죠. 자, 사람들도 그렇고 어떠한 회사도 그렇고 일손이 모자르니까 직원을 채용하거든요. 그러니까 개인 사업을 하든 아니면은 좀 큰 회사든, 큰 회사는 뭐 다녀보셔서 아시겠지만 각 부서에 뿌리죠. 인사팀에서 너네 TO 몇 명 필요해. 그러면 아, 우리 이러이러해서 몇 명 필요해. 그러면 인사에서 오케이 하면 그만큼 뽑는 거고, 개인 사업을 하면 아, 나 혼자 하기 너무 어려우니까 한 명 뽑고, 한 명 뽑았는데 또 허덕이니까 또 한 명 뽑고. 근데 그 업무의 양이라는 게 보통은 매출이 있고, 그러면은 이게 매출이 이렇게 약간 계단식으로 상승을 할 거 아니에요.
네.
특히나 우리 온라인 셀링 같은 경우에는 하나씩 터지는 게 생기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하는데, 보통은 상승을 하고 나서 아, 힘드니까 이때쯤 뽑고, 상승을 하고 아, 힘드니까 이때쯤 뽑고, 이때쯤 뽑는다는 거죠. 근데 제 생각은 이것도 좀 벗어나야 된다 생각해요. 일단 우리는 무슨 쿠팡이나 온라인 몰의 직원이 아니잖아요. 근데 유튜브에서 하도 뭐 구매대행이 그 무자본 창업이니 아니면은 그 위험이 없느니 이런 얘기가 있어서 그런지 약간 그거에 매몰되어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위험을 극도로 피하고 우리의 자본이 들어가는 걸 극도로 싫어하고 우리 자본이 손실되는 건 훨씬 더 두려워하시고. 근데 우리가 하는 거는 지금 쿠팡의 직원이 아니고 사업 파트너인 거잖아요. 사업 파트너라는 건 사업을 한다는 거고, 사업을 한다는 건 당연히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가질 수밖에 없는 거고, 어느 정도의 리스크를 가질 수 있는 게 당연한 거를 하는데, 우리는 직원을 뽑는 것도 되게 큰 리스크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직원을 뽑으면 한 달에 200에서 300의 돈이 앞으로 매달 나갈 테니 그게 다 비용이고, 그거에 대해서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근데 사업을 한다는 거는 우리는 적어도 그런 리스크는 감내를 해야 되는 거고, 직원을 뽑는다는 거는 이게 매출이 성장해서 이 힘든 구간을 버틴다고 생각하기보다는 직원을 뽑음으로써 매출이 빠르게 오를 수 있게 해야 되는 거예요. 매출 오르는 시점이 빨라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 뽑고 매출이 올랐으면 바로 뽑고 또 오르면 바로 뽑고 이런 식으로 가야지 요 매출이 올라가는 단계까지의 기간이 짧아지는 거죠. 그래서 저는 직원을 뽑는데 왜 이렇게 주저하시는지 잘 이해가 안 되고, 저는 첫 번째 직원이 정말 중요하다 생각해요. 제일 중요하고, 아까 물어봤잖아요. CS, 주문 처리, 중판 대화, 디자인, 기획, 반품 관리 뭐 등등. 어떤 걸 제일 먼저 뽑아야 되냐라고 말씀하셨잖아요. 저는 이거 다 시켜야 된다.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그냥 내가 이걸 다 하잖아요.
네.
내가 이걸 다 하니까 다 할 수 있게 만들어야 돼요. 그러니까 그게 매출이 작을 때 그 직원이랑 나랑 같이 성장할 수 있는 길이. 그 직원이 이거를 같이 하면서 같이 성장이 되면은 이 직원이 나중에는 팀장이 되는 거죠.
아, 그래서 팀장급을 뽑아야 된다 하신 거구나, 그때.
네. 팀장을 할 수 있는 사람을 뽑아야 돼요. 네, 이 사람은 팀장이 돼서 다른 직원들을 관리하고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최소한 엄청 큰 사건이 아니라면은 자기가 결정해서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리고 이제 우리 회사에는 과장님이 계신데, 예, 과장님이 하는 일이 반품 관리, 물류 관리, 그리고 반자동 등등. 그리고 우리 회사의 대리님이 하는 게 디자인이랑 기획. 그리고 마지막에 우리 사원이 하는 게 CS, 주문 처리, 중판 대화. 그리고 팀장님이 뭐 직원 관리하고 배대지 관리. 그리고 이거는 그냥 명목상 나눠 놓은 거고, 우리 회사 직원들은 다른 업무도 다 웬만큼은 할 수 있고 할 의지가 있고 그런 직원들로 구성을 했죠. 그리고 이제 또 많이 물어보시는 게 이제 디자이너 부분에서 많이 물어보시는데, 저는 당연히 디자이너가 나중에는 있어야 된다 생각하고 디자이너가 우리 상품 기획까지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 소싱이야 당연히 제가 하는 건데 여기서 더 나가서 소싱의 베이스까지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정해놓은 틀에 맞춰서 소싱 후보군을 정하는 거죠. 이렇게 정해서 오면은 저는 이제 소싱을 하고 쪽 셀링팀에 넘겨요. 소싱을 마지막에 select을 해서 이거 합시다 하면은 뚝딱뚝딱 다 만들어서 저한테 오면 광고를 돌리고, 광고 돌아가면 다시 이쪽으로 넘어와서 판매되면 CS랑 이쪽 그거 여기서 다 처리하는 거고.
음,
그래서 저는 대표가 마지막에 해야 되는 건 소싱 최종 결정과 광고 관리. 광고도 저는 요즘에는 과장님한테 초반에는 맡겼어요. 그래서 제가 조금 아까 말한 거랑 다르게 제가 지금 2억 나오는데 4명밖에 없잖아요.
네.
그래서 사람이 지금 부족한 상태라서 직원을 뽑았는데 하루 만에 <laughs> 도망가서 아, 이러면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이번에는 그냥 2명 뽑게, 지금 2명을 더 뽑으려고 지금 2명을 뽑고 있어요.
음,
그래서 지금 좀 돌리기 힘들 거예요.
음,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린 기준은 이제 대표도 involve 된 상태인데 저는 거의 involve가 안 돼 있으니까 저는 거의 머스트 클래스만 집중하거든요, 평일에는.
음.
그리고 평일에 이런 셀링 일을 한다고 해도 소싱이나 광고 업무만 보지 다른 업무를 도와주진 않아요, 제가. 그래서 지금 2명 뽑고 아마 2명 뽑을 때쯤이면은 지금 제가 소싱 좀 열심히 하고 있어서 이 사람들 뽑을 때쯤이면은 5천 정도 더 늘었을 거라서 2명 뽑고 저는 아마 1명 더 뽑을 거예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구리삽이 간다, 간다, 간다. 예, 오늘은 산타 구리삽이 간다를 진행하러 우리 단톡방에서 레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계시는 대표님을 만나러 대구까지 왔는데요. 제가 레이님을 이제 선정하면서 알게 된 사실인데 이미 유튜브도 열심히 진행하고 계시는 동행동님이시더라고요. 제가 유튜브도 많이 봤었는데 이렇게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갑고 <laughs> 예, 간단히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구에서 온라인 세일즈 사업을 하고 있는 유튜브도 하고 있는 동행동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자기 소개하시는 글을 이제 저한테 적어주셨는데 거기서도 적어주셨지만 이거를 진행하시는데 구매대행을 2년 반 정도 이렇게 진행하셨더라고요.
네.
아, 엄청난 거의 뭐 암모나이트급으로 <laughs> 이렇게 오래 진행하셨는데 이전 직장도 좀 좋았던 걸로 알고 있는데 처음 구매대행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시나요?
네. 네. 음. 네. 계기는 다른 데서도 많이 얘기했던 것 같긴 한데, 원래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요. 은행에 다니고 있었는데, 이제 뭐 전 전문직이고 뭐 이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많은 챌린지들이 되게 많았고, 그 사회생활에 처음으로 이제 그렇게 시작하다 보니까 좀 다소 지쳐 있을 때였던 것 같아요. 회사 다니면서 뭐 투자해놓은 것들이나 이렇게, 그렇다고 제가 돈이 많아서 그런 게 아니거든요. 진짜 아끼고, 저 진짜 급여 받으면 한 40만 원 쓰고 다 저축했거든요.
다 저축해서 어떻게든 내가 대구에 꼭 집을 얻으리 하면서 <laughs> 다 저축하면서 살았는데, 이제 그렇게 저축한 돈들로 뭐 투자해뒀던 것들이 돌아오기도 돌아왔었고, 근데 뭐 너무 이제 심적으로나 뭐 이런 게 많이 지쳐 있기도 했었고, 그래서 이제 나오는데 뭐 돈도 사실 많이 벌고 싶은 남자는 뭐 사업을 하라고 하잖아요, 많이들.
그렇죠.
예, 그래서 일단은 뭐 시작하게 됐는데, 실제로 어떻게 보면 사업이라고 거창하게 얘기했지만 유튜브 알고리즘에 이끌려서 <laughs> 입문하게 됐습니다.
<laughs>
입문을 하고 그냥 보시다시피 덩치가 크니까 무거워서 발을 못 빼고 있는 거예요.
덩치 얘기하셔서 말씀드리자면 이제 저희 셀링계 아버지인 약간 구대판다님도 그렇고 어머니인 셀코님도 그렇고 약간 두 분 다 등치가 좀 있으시거든요.
네. 네.
네, 그러시다 보니까 약간 내적 친밀감도 생기고, 좋네요.
<laughs>
구리삽이 간다 이제 신청서에서 이제 밝혀주셨는데 신청하시기가 조금 많이 망설이셨다고 했어요.
네. 네. 네.
네, 그 이유가 유튜브를 진행하신 것도 있겠지만 그게 다는 아닐 것 같은데 그거 말고도 또 다른 이유가 있었나요?
네. 일단 제가 이제 어떻게 보면 저도 무언가 매출을 많이 내본 경험자로서 또 서과장님 유튜브에 나와서 인터뷰도 해봤고, 또 그걸로 인해서 강의라는 것도 해봤었고 유튜브도 해봤고 되게 다양한 경험을 했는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누군가에게 또 제가 컨설팅을 받으러 간다거나 아니면 뭐 진짜 배우고 싶은 게 있어도 교육을 받으러 간다거나 이걸 하고 싶어도 사실 잘 선뜻선뜻 못 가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어느 순간에 보니까 그게 이제 저를 계속 가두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공간은 무조건 온라인 아니면 내 컴퓨터 앞에 있는 온라인 공간 아니면 무언가 행위를 할 수가 없게끔 제가 저를 이렇게 옭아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엄청 망설였고, 근데 이게 저는 구매 대행도 더 많이 배워야 되고 제가 더 잘하고 싶지만, 솔직히 구리삽님 보면서 저는 느낀 게, 저는 장사를 하고 있는데 아, 저분은 사업을 하고 계시는구나. 아, 난 사업을 하고 싶어서 나왔는데 왜 나는 계속 장사를 하고 있지? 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했어요. 근데 이걸 누군가에게 허심탄회하게 얘기하고 또 이렇게 오픈하면서 한 수 가르쳐 주십시오 하는 게 심적으로 조금은 어렵더라고요. 그리고 또 반대편에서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도 제가 그렇게 얘기를 안 하고 지원서를 낸다거나 신청을 한다고 하면 기분이 그렇게 만났을 때 썩 좋으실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사실 저는 이런 이런 사람이고 대표님은 이런 이런 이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는데, 거기에 제가 한번 조금의 조언을 얻고 사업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겠냐라고 적었고, 그걸 또 진실되게 받아들여 주셔서 이런 기회를 얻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동행동님이라는 거는 이제 선정하고 통화를 통해서 알게 된 사실이었고, 근데 그 전에는 유튜브를 운영하고 계시고 그런 내용만 적어주셨는데, 제가 이제 결정적으로 선정하게 된 이유가 유튜브를 한 게 당연히 사업의 일환이고 아니면은 내가 할 수 있는 활동 중에 하나인 것 뿐인데 그거를 했다는 것 때문에 족쇄가 된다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해서 저는 그 부분 때문에 아, 이분은 한번 만나봐야겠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리고 만나서 또 드리고 싶었던 말씀은 저도 그렇고 또 많은 다른 분들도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거예요.
네. 음, 어,
이게 굳이 저분이 뭐 유튜브를 하고 뭐 강의를 하기 때문에 내 파일을 뺏어 가겠지라고만 생각하시는 분들은 되게 소수일 거예요.
음,
저도 그렇고 다른 분들도 느끼기에 우리가 같이 서로 서로를 알리고 서로의 힘이 돼서 서로 파이가 커지면 더 좋다고 저는 생각하는 사람이라서, 그래서 앞으로는 그런 걱정은 좀 안 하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네. <laughs>
오늘 이렇게 컨설팅을 쭉 받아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그래도 망설이었지만 실행을 했잖아요. 어떻게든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전달하기 위해서 노력을 했었고, 그거에 대한 결과로 전혀 일면식이 없는 대표님을 이 자리에서 제가 만나고 있잖아요. 근데 그 신청서를 적을 때 보면 거기에 사실 신청하신 분이 몇 분 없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왜 안 신청하는지 지금도 잘 이해가 안 가거든요.
<laughs>
근데 이 정도로 풀어주시면, 뭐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러니까 강의 듣는 것만큼의 퀄리티로 다 풀어주시니까 저는 되게 영광이죠. 영광이고 또 이제 이런 거죠. 같은 업계에 있고 이렇게 같이 뭐 누군가 잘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근데 저는 솔직히 오늘 또 한 수를 배웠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더 높게 가고 싶고 그거에 되게 많이 충족할 수 있게끔 진짜 컨설팅을 숨김없이 잘해주셔서 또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그래도 뭐 여러 가지 내용을 좀 설명드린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뭐 가장 좋았던 아니면은 뭐 그런 내용이 좀 있었을까요?
네. 음, 네. 사실 제가 궁금한 걸 먼저 질문을 받으시고 그걸 다 풀어주셨으니까 다 좋았다가 맞는 것 같고. 네, 한 줄로 정리해보자면 모든 그 질문의 대답의 정답은 본능에 역행하자 였던 그 한 줄이었던 것 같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건 진짜 저한테는 진짜 크게 와닿는 이야기고, 투자를 해서 돈을 벌고 싶었을 때도 그렇고, 회사를 차고 나왔을 때도 그렇고, 무언가 큰 포부를 가졌을 때도 그렇고, 계속해서 저는 누군가와 다르게 살기 위해서 되게 노력을 했었는데 막상 제가 하고 있는 이 사업에서는 남들과 다르게 벗어나는 걸 되게 두려워하고 있었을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되게 많이 하게 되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이 정도 알려주셨으면 지금 매출의 한 2배 이상 제가 성장을 해서 다시 출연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지금도 이제 나오시는 거 보니까 이번 달에 거의 1억은 하실 것 같은데, 예, 그러면은 한 1억 5천 정도 하면은 제 몫이 있는 걸로 하고, 예, 그냥 그때 오면은 맛있는 거 사주실 거죠?
아, 네. 아, 그럼 무조건이죠. 지금도 사드려야죠. <laughs>
예, 그때는 훨씬 맛있는 거 사주시고요.
네.
예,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한마디 해주시죠.
아, 네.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뭐지, 사연이라고 해야 되나? 지원서? 이런 적을 때도 제가 구리삽 대표님한테 얘기한 게, 구매대행이라는 곳에 트래픽이 되게 많이 떨어져 가고 있는데, 이렇게 그곳에서 되게 굳건하게 자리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제가 옆에서 이렇게 막 저는 활발하게 이제 그런 외부 활동들을 잘 안 하고 이제 세일즈에 좀 집중하고 있을 때니까 되게 고맙다라는 표현을 했었는데요.
네네.
구독자님들도 잘 생각해 보시면 알리가 들어오건 테무가 들어오건 우리가 살아남을 방법을 강구하면 무조건 있거든요. 그러니까 안 할 방법을 찾으면은 100가지가 되겠지만 할 수 있는 방법을 어떻게든 뚫고 나가면 그러면 이곳도 성과를 낼 수 있는 곳이니까 예전에 가졌던 관심을 또 다른 곳으로 돌리기 전에 한 번쯤은 내가 원래 몸담았던 곳에서 성과를 내보고자 하는 그런 목표, 의식, 꼭 이것이 아니더라도 무언가를 도전한다면 어떠한 성과를 한번 내보고 그만두겠다라는 굳건한 다짐 한번 하고 가시면 옆에 이렇게 잘 도와주시는 대표님도 있고, 솔직히 저 라이브 방송 보고 너무 감동해서 지원했거든요. 그래서 꼭 이제 저도 꼭 지금보다 더 성장하는 판매자가 될 거고요. 그래서 꼭 대표님한테 컨설팅 받은 대로 사업을 사업답게 하는 동행동이 될 거고, 대표님들도 꼭 그 길에 합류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고, 저는 구리삽이 간다를 진행하든 수강생 분들을 알려드리든 보통 이제 같이 온라인 셀링을 하시는 분들은 많이 만났는데, 같이 이렇게 유튜브를 하시는 분은 손에 꼽을 정도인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
그래서 같이 저녁 먹으면서 <laughs> 이야기할 게 많을 것 같고, 그리고 우리 동행동 대표님이 말씀해주신 대로 지금 저는 정말 최선을 다해서 알려드리려고 하고 있으니까 언제든 제가 운영하는 카페에 오셔서 지원해 주시고요. 그리고 동행동님이 그렇게 감동하신 라이브에 대한 내용은 <laughs> 항상 제가 운영하는 단톡방에서 항상 공유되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찾아오시고 함께 설레는 셀링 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리삽이었습니다.